pdt 피부관리에서 효과 사용법 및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dt photodynamic therapy 광역학 치료는 특정 파장의 빛을 사용하여 광감작제를 활성화시키고 이를 통해 조직 내 산소와 반응하여 치료 효과를 내는 방법입니다. pdt 장비의 특징으로는 주로 엘이디 레이저에서 나오는 선택적 특정 파장을 방출하여 빛의 색깔로 구분하고 선택적 시술이 가능한 일곱 가지의 광원으로 여드름, 주근깨, 피부 트러블, 특정 각질 등의 사용이 가능하다. 피디티는 피부에 비침습적이며 안전하며 통증이 없고 특정 조직이나 병변의 선택적 사용이 가능하며 간단한 장비로 가정에서도 쉽게 개인 관리가 가능한데 선택적 병변 조직에 작용하므로 주변 조직에 대한 손상이 없고 다양한 질환에 적용이 가능하다. 피디티는 안전하고 비침습적이지만 빛에 의해 자극받은 피부, 특히 예민한 민감성 피부를 가진 사람에게는 pdt 치료 후 사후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일반 재생크림이나 저자극 무향료 보습 성분의 제품을 관리 후 알로에젤, 히알루론산 앰플, 기타 고농축 앰플도 좋지만 수분이 많은 마스크팩으로 마무리하면 된다. pdt 사용 전 유의사항으로는 메이크업, 선크림, 로션 등의 잔여물이 없어야 하며 자극적인 성분이 있는 에이에이치에이와 비에이치에이 성분의 각질 제거제 사용은 피해야 하며 피부 감염이나 심한 염증이 없는 상태, 심한 상처, 딱지, 출혈 등이 있는 경우 사용을 자제해야 한다. 또한 알레르기가 있거나 이전에 피부과에서 강력한 레이저 시술, 필링 시술을 받았다면 피부 재생이 완료된 후 사용해야 하며 적절한 수분 상태를 유지한 후 관리를 하면 된다. 피디티는 다른 일반적인 피부관리 시술과 병행되어 많이 사용하며 일반적인 시술 관리가 모두 끝난 후 피디티로 마무리하며 최종 마무리는 마스크팩으로 자극받은 피부의 보습과 영양을 보충해주면 되며 외출 시에는 알로에젤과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히 도포해야 한다. 피부관리 순서로는 일반적인 세안 후 skin scrubber, 피부 미용 초음파, 피부 미용 고주파, pdt, 마스크팩, 알로에젤 순서로 진행하면 되며 특별한 민감성 피부가 아니면 초음파나 고주파를 활용 후 마지막에 피디티로 마무리하면 되는데 고도 민감성 피부일 경우는 초음파나 고주파 시술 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뒤에 피디티를 사용하면 되고 홈케어일 경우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최대 이십사 시간 이후에 하는 방법도 추천하는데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사백에서 오백 나노미터의 청색 녹색 파장을 사용하면 된다. 피디티는 안전한 시술 방법이지만 주의할 점으로는 경미한 통증이나 따가움, 부종, 색소침착, 일시적인 피부 건조, 각질, 홍조, 피부 과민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레이저 조사 시에는 반드시 빛 차단용 안경을 써야 하며 빛을 정면으로 바라보면 안 된다.